이하, 오늘 할 게임은 소세지를 빵에다가 넣어주면 되는 게임이래요. 엄청난 똥게임이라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가보자고. 이거 갖다가 눌러서 뭐야? 풍선인가 봐요. W. 뭐야? 크면은 더 많이 땡기는 건가? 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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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잠깐 멈춰 멈춰 멈춰. 누르면 터져요. 그럼 이제 이 상태로 꿀벌을 딱 해가지고 이쪽으로 당겨줘. 어디가 어디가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띄워가지고 데리고 오면 되겠죠? 잠깐 잠깐 잠깐, 어디까지 가냐고 미친 게임아. 다 했었잖아. 아니 다시 가보자. 그래 쭉쭉 와 쭉쭉 와. 됐어. 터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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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트려. 잠깐만 어디 가 일로 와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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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 힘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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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헉, 성공? 성공! 1분 14초 만에 클리어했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. 이번에는 디너인가봐요. 이야, 우아한 데이트하는 날 테이블로 이 접시를 갖다 놓으라는 것 같은데? 사방팔방으로 해가지고 아 잠깐만요. 아 실수했다. 젠장. 다시. 왜 떨어지는데? 왜 떨어지는데? 왜 뭐가 문제인데? 아니 아니. 접시는? <laughs> 와, 이게 또 된 거예요 또? 그럼 그냥 접시를 갖고 오자 우선. 벌들이 엄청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. 비켜 이 자식아. 너 때문에 안 되잖아. 오케이 빠졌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? 아 저거 떨어뜨리면 안 되나봐. 왜 그러는데 왜 그러냐고. 야 벌들 일해봐. 어지럽네 진짜. 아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. 에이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안 될 듯. 야 하나하나 옮기자. 빵 일로와. 일로 와. 글로 가지 말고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<laughs> 떨어뜨려 떨어뜨려. 어떻게 된 거야? 오 살려 살려 살리면 돼 살리면 돼. 자 이제 이 자식을 빼주면 되거든요. 야야야 너까지 가면 안 돼. 너까지 가면 안 돼. 너까지 가면 안 돼. 붙잡아 붙잡아. 떨어지면 안 돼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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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야 뭐야 뭐야 왜 그래. 됐어. 터뜨려. 아이씨 일로 와 이 자식아. 오케이. 잠깐 접시가 뒤집히면 안 되는 건가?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잠깐 잠깐 잠깐지. 아씨 나 했잖아. 아이씨 의자에 꼈어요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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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옳지 옳지. 하지 마 일로 와. 어 뭔가 진행되고 있어요. 천천히 내려옵니다. 야 완벽했다. 오케이 해보자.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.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하나 남았죠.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 왔어요. 천천히 하자. 오케이. 아니 어디가 어디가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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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야 열심히 했잖아. 어디 간대. 왜 다시 떨어지는 거야.
됐어. 됐어. 됐다. <laughs> 13분 걸렸어. 다음은 또 뭘까나? 잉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설마 여기 안에 있니? 어, 딱히 없는데? 소시지 발견? 빵이 안 보이는데? 뭐야? 아, 여긴가? 와, 근데 이 빵을 가운데 넣어야 되네요? 와, 더 빡세졌다. 미쳤다. 빵을 우선 들어 올려. 빼고 이렇게 우선 꺼내는 것까지 성공했어요. 이제 이거를 이쪽으로 넣으면 헉, 들어가죠? 왜 안 들어가지? 풍선을 띄워볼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쑥 들어가요. 쑥 들어가요. 됐잖아! 4분 컷! 뭐야 이거는? 손바닥 위에서 진행을 하는 건가 봐요? 얘 올리면은 접시가 떨어질 것 같이 생겼는데? 지금 중심 잡고 있는 거라 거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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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봐. 아이씨. <laughs> 아, 나 진짜. 그럼 얘를 일로 땡겨. 일로 땡기면서 너 일로 와봐. 됐어, 중심 맞췄죠? 일로 와, 어디가? 아이, 멍청한 놈들아. 얘들아 착하지? 그거 건들면 안 되는 거 알지? 버텨, 버텨, 손가락 버텨. 너 그 정도 버틸 수 있잖아. 거기 아니다, 거기 아니다, 거기 아니라고 멍청이들아. 아, 또 이러네 이거. 안돼, 안돼, 안돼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아, 진짜. 자, 가자. 얘들아. <laughs> 일로 와. 어디 가는데? 아예 어디 가는데? 아, 왜 그러냐고. 왜 원상복귀하고 그래. 옳지, 옳지. 천천히, 천천히. 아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다 했잖아. 왜 다 했잖아. 아니, 왜, 다 해줬잖아. <laughs> 제가 토끼의 근성이 뭔지 보여줄게요. 토끼가 왜 깡가총을 갖고 있는지 일로 끌고 옵니다. 끌고 와서 위에를 부셔줘요. 이러면 제가 떨어져요. 알레! 개같은 게임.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다음에 봐요. 안녕, 민바.